한민족을 사랑하는 크레이지 컨설턴트 서영진의 컨쇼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입학사정관이 말하는 합격의 기준 방송 사 부 방송을 준비를 했고요. 오늘 보셔야 될 대학교는 바로 홍익대학교와 이화여자대학교입니다. 어, 둘 다 신촌에 있네요. 음, 일명 술 먹기 <laughs> 좋은 곳이라고 제가, 네, 음, 술 먹기도 좋고, 어, 놀 거 많고 사람 많고 하던 아이들이 선호하는 대학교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이상하게 홍대를 좀 좋아하는 애들이 생각보다 좀 많더라고요. 그리고 여학생 같은 경우는 이대를 좀 선호하는 학생들, 일명 예전에는 제가 그런 얘기 했었어요. 이대 빠들이 좀 있었다. 그래서 이화여대 같은 경우는 이대만 좀 노리고 들어가는 경향이 좀 강했었는데, 현재 좀 근래 와서는 좀 그런 게 좀 많이 약해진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이화여자대학교의 수준이 예전보다는, 그러니까 우리 어머님, 아버님이 학교 다니시던 시절보다는 좀 낮아졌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도 워낙 인기 학교다 보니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셔야 될 학교는 바로 홍익대학교입니다. 자, 홍익대학교는 솔직히 미술, 일명 미대가 좀 강합니다. 미대가 좀 강한 학교긴 한데, 뭐 미대는 거의 서울대 수준이라고 제가 얘기를 하죠. 근데 홍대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이들이 선호하는 학과들 중에 뭐가 있냐면 자유전공이라는 게 좀 있습니다. 자유전공 같은 경우는 일 학년 때 자유전공을 통해서 이 학년 때 가고 싶은 학과로 이동을 하는데, 그 중에 팁을 하나 드리자면 미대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홍대에서 솔직히 가장 인기가 많은 게 미대인데, 이 미대를 뭐 문과나 자연계 학생이 갈 수 있다라는 요런 어, 어떻게 보면 하나의 라인이 형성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홍익대학교가 그렇게 뽑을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지금 홍익대학교가 실기를 거의 보지 않습니다. 거의 학업이 뛰어난 아이들을 뽑다 보니까 자유전공에서 조금 전공에 대한 관심도나 좀 학업이 되는 아이들을 지금 미술대학교로 끌고 들어간다라는 느낌이 좀 받습니다. 자, 홍익대학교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류평가는 학업, 성장잠재력, 발전 가능성, 인성 이런 부분들을 보겠다라고 합니다. 어, 저희 이제 컨쇼에서 말하는 사 대 요소가 이 안에 다 들어가 있는데, 성장 잠재력과 발전 가능성 안에 전공 적합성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홍대 같은 경우는. 그래서 학업 역량 같은 경우는 저희가 항상 말하는 일명 학업에 대한 이런 내신이나 아니면은 수상에 있어서도 좀 학업에 관련되는 것들 이런 거를 종합적으로 분석을 하고, 성장 잠재력이나 발전 가능성은 <clears throat> 우리 아이가 어떠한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그 활동들이 얼마나 발전성이 있고 얼마나 전문성이 있게 잘 만들어지고 있는지, 그리고 인성은 뭐 리더십이나 반장을 통한 아니면 뭐 장을 통해서 리더십이나 의사소통 능력, 그 봉사를 통해서 누군가의 어려움을 좀 느끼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사 대 요소, 그러니까 되게 전형적인 보편적인 학교인데, 홍대 같은 경우는 좀 중점적으로 보셔야 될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홍익대학교는 학생부 종합전형에 최저가 있어요. 근데 그 최저가 절대 낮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홍대 같은 경우는 이 최저를 조금 잘 감안하고 놓으셔야 되고, 저는 그런 얘기 되게 많이 해요. 어느 정도 생기부가 만들어져 있는 상태에서 홍대를 지원했는데 최저를 맞춘다? 그러면 합격할 확률 되게 많이 높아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정도로 최저에 대한 부담감이 좀 있고, 또한 홍익대학교는 솔직히 정량화된 숫자를 좀 좋아하던 학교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솔직히 학생부 종합전형 뽑는 데도 있어, 이 학생부 종합전형을 뽑는 데 있어서 좀 정량화된 수치가 좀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요. 자, 여러 고 교과 간의 성취 균형을 살펴본다 해서 반드시 모든 교과목을 다 완벽히 잘 해야 한다는 것은 아니래요. 아, 융합적으로 어떠한 전체적인 것보다는 다만 주요 과목만 너무 열심히 해서, 그러니까 국어, 영어, 수학, 과학, 아니면 국어, 영어, 수학, 사회 요 등급만 높고 나머지 뭐 기술이나 뭐 이런 뭐 그 외의 활동들, 뭐 정보, 뭐 제이 외국어 이런 게 너무 현저하게 낮으면 안 된다라는 거죠. 어느 정도, 그러니까 솔직히 홍대를 지금 뽑히는 아이들의 기준선을 보면 이 등급 대 이 등급 후반에서 삼 등급 개초반 아이들, 그런 아이들이 뽑히는데, 만일 주요 과목이 아니라면 뭐 기술이나 뭐 제이 외국어 이런 것들이 한 사 등급 정도가 나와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주요 과목만 열심히 해 교과 간의 성취도가 크게 차이 나는 경우는 좋아하지 않는데요. 또한 학업의 충실도나 성실성에 의문을 가지 않을 수가 있대요. 아, 의문을 안 가질 수가 없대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의심하겠다는 거죠. 너 주요 과목만 공부했구나. 나머지 과목들은 다 버리고, 어우, 얍삽해. 솔직히 이렇게 <laughs> 얘기하는 거죠. 자, 이런 면에서 다른 교과와의 균형도 함께, 함께 보겠대요. 이 얘기는 뭐냐면, 그래서 정리하자라면 좀 종합적으로 성적이 좀 나와야 된다. 어느 한 과목에 치중되지 않고 어떠한 뭐 전공 적합성을 살린다고 어쪽에 편중되지 않고 좀 여러 가지 다양성을 좀 나타내는데, 이 밖에 성장 잠재력과 발전 가능성은 주 자기주도적 어떤 열정을 가지고 학업을 하는 모습, 자기주도 학습을 하거나 아니면 내가 관심을 갖고 전공에 어떻게 관심을 갖고 했는지, 그리고 기본 소양 외에도 전공 관련 목표의식, 전공 탐색 이런 것을 되게 구체적으로 표현한 아이를 좋아한대요. 그러니까 뭐 동아리 활동이나 아니면 진로 활동에 내가 가고자 하는 직업군에 어 그거에 맞는 학과에 맞는 전공을 탐색하고 그거에 대해서 연구하고 책을 읽고 보고서를 만들고 이런 것들이 좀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우리 홍대는 좋아한다고 하네요.
자, 평가 요소 중에 자세히 설명은 올해 또 발표를 하겠다고 합니다. 그 발표가 났을 때 저희가 홍대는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자, 다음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집단위 관계없이 평가에 앞서서 학업 역량, 성장, 그 발전 가능성, 인성을 중심으로 하는데 밑에 보시면 성장 잠재력과 발전 가능성 측면의 전공 적합성을 보겠다고 나와 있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전공 적합성이라는 부분은 이 부분 안에서 보겠는데, 홍대에서 솔직히 아이들한테 좀 인기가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자유전공이에요. 문과와 이과, 그러니까 자연계를 따로따로 뽑는데 최저가 그렇게 맞춰져 있죠. 제가 기억하기에는 자연계 아이가 문과로는 지원할 수 있는데 문과 아이들이 자연계로 교차는 안 돼요. 최저가 수학, 가형이 들어가고 과탐이 들어가기 때문에. 자, 그런데 자율전공은 어떤 학과를 지원하는 경우가 아니므로 전공 적합성에 대해서 우리가 분석을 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중요시 보는 게 뭐냐면 현재 관심의 분야와 향후 전공을 결정하고 어떻게 그걸 끌고 나갈 건지 그런 미래지향적인 계획이 좀 돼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좀 폭넓게 성장 잠재력을 보겠다는 건 어떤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그게 전공과 딱 맞지는 않겠지만 그 활동 나름대로의 우리 아이의 이야기가 있고 그거를 좀 발전시키는 모습들, 이런 것들을 좀 보여주면 우리 학교가 좋아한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자율전공 같은 경우는 당연한 겁니다. 전공 적합성에 대한 부분이 우리 전공이 없잖아요. 학과를 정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걸 나중에 대학교 들어가서 어떻게 선택하고 그것을 어떻게 진행할 건지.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홍대 자율전공을 집어넣을 때는 내가 지금 관심을 갖고 하는 그 분야에 대해서 그게 전공성이 뚜렷하지 않더라도 그 분야에 대해서 어떠한 관심을 갖고 그거를 발전시키는 모습들, 그리고 내가 어떻게 전공을 찾아가겠다라는 그런 미래지향적인 어떤 계획들, 이런 것들이 생기부 안에 좀 잘 어필이 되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형 요소 중에 학생부 교과 성적과 빠지, 그러니까 학교 교과가 빠지면서 학생부 교과가 평가에서 제외된다라고 오해를 안 했으면 좋겠대요. 자, 여기에서 나옵니다. 홍대는요, 성적을 되게 중요시 보겠대요. 하지만 내신 성적을 정량적으로 평가하는 단계가 없는 것일 뿐이지 학생부 교과는 여전히 평가 영역에 포함됩니다. 쉽게 말해서 수치화시켜서 줄 세우긴 안 하겠지만 우리는 어느 정도 성적은 나와야지 뽑을 거야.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 홍대를 집어넣을 때 사 등급, 오 등급이 스펙이 되게 좋아도 좀 집어넣으면 안 되지 않을까라고 좀 조심스럽게 예상을 하고요. 그래서 홍대를 집어넣는 제가 생각하는 성적대는 이 등급과 삼 등급 중반대까지, 삼 등급 중반 같은 경우는 조금 스펙을 좀 잘 만들었을 때, 홍대 입맛에 맞게끔 만들었을 때 가능하다라고 보고요. 한 이 등급대 아이들이 우르르르르 몰려 들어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지만 홍대는 아, 최저가 있어요. 그래서 이 등급 아이들이 최저를 맞추기 조금 힘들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정도로 딱 걸쳐놨어요. 그러니까 최저 부분을 좀 잘 생각해서 홍대는 지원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서류평가에서 학업 역량은 주요한 평가 요소 가운데 하나입니다. 우리는 학업에 대한 부분 중요시 보니까 성적이 너무 낮으면 우리 학교는 집어넣지 마십시오 라고 말하는 것 같아요. 다만 내신 성적을 바라보는 관점은 다소 좀 달라졌대요. 예전에 진짜 정량화 시켰거든요, 홍대가. 과거에는 수치화시켜서 등급만을 주목했다면 이제는 성적 변화 추이 보겠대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가 만일 일 학년 때 성적이 좀 낮더라도 이 학년 때 올리고 삼 학년 때 좀 많이 올려준다라면, 성적의 변화가 추이가 좀 발전성이 있다라면, 또한 교과목 간의 균형 등 내신 성적을 둘러싼 전후 맥락을 다 들여다보겠다라는 건 그 어떠한 숫자적인 것보다도 숫자가 좀 방향성을 갖고 가고, 그리고 그 숫자가 나타내고 있는 것들을 좀 세밀하게 보겠다라고 하니까, 그래도 결국은 뭘 얘기하는 거냐면 학업에 대한 부분 중요시 보겠다라고 말하는 게 홍대네요. 맥락에 대해서 고려 없이 내신 등급에 일괄적으로 수치하진 않지만 예컨대 이 숫자 수가 적어 높은 등급을 얻기 어려운 상황 등 종합적으로 다 고려하겠대요. 자, 되게 재밌는 얘기가 있습니다. 보세요. 이 숫자가 적어서 높은 등급을 얻기 힘든 것까지 우리가 다 봐주겠다고 하는 겁니다. 아이들이 몇 명 없으면 등급 나오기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원점수 부분 이런 것들, 그리고 편차 이런 것들 다 계산해 주겠다라는 거를 나타내네요. 자, 홍대 같은 경우는 저희가 봤을 때 이겁니다. 자율전공을 집어넣는 아이가 있다라면 전공성에 대한 뚜렷한 신념보다는 우리 아이가 지금 하고 있는 그 지금 관심을 갖고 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발전을 시키고, 그리고 학교에 들어와서 학업을, 그리고 내가 전공을 어떻게 선택해서 어떤 진로로 나갈 건지 이런 것들을 좀 계획을 세워서 잘 준비하면서 성적을 잘 유지한다라면, 그러니까 성적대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어느 정도는 좀 나와야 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체크해야 될 거는 최저를 좀 체크를 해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합니다. 자, 요번에 보셔야 될 대학교는 이화여자대학교, 일명 이대입니다. 이 이제 이대가 좀 유명해졌던 게 예전에 우리 학생들은 못 보죠. 그런데 이제 제가 이제 본 영화 중에 타짜라는 영화에서 이제 김혜수라는 분이 그런 얘기를 하죠. 아, 나 이대 나온 여자야. <laughs> 이런 얘기가 나와서 좀 유명해졌는데, 자, 이화여자대학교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어른분들, 이제 아버님 세대들이 정말 좋아하던, 어, 어떻게 보면 이대는 남자가 절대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제가 학교 다닐 때는 이대를 놀러 갈 수가 없었어요. 정문에서 다 잡혔어요. 근데 요즘은 남학생, 여학생 다 들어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개방을 했다고 하는데, 하여튼 그러다 보니까 좀 신비에 쌓여 있었던 학교고, 그리고 이대 가는 아이들의 수준이 생각보다 되게 높았었는데 지금은 솔직히 조금 낮아졌지만 그래도 무시할 수, 무시할 수는 없는 학교입니다. 되게 공부 잘하는 우리 여학생들이 모여있죠.
자, 이대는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이화여대 같은 경우는 전공 적합성을 좀 약하게 보는 학교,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그런 얘기해요. 아예 보지 않는다 라고도 표현을 해요. 그 정도로 전공성이 한 이 년 전부터 조금 약해지더니 작년에는 전공성에 대한 부분을 좀 되게 평가 요소에서 많이 뺐고, 이번에는 발표한 걸 보니까 우리 학교는 학업 역량과 학교 활동 딱 두 가지를 가지고 평가를 할 거며 전공 적합성 부분은 좀 보지 않겠다. 이 얘기는 공부 잘하는 아이 뽑겠다 아, 라고 지금 이대가 발표했네요. 그러니까 이화여대 같은 경우는 제가 생각했을 때 이대만의 계산법이 있을 것 같아요. 정량화시키는 어떤 계산법을 사용해서 어느 정도 성적이 좀 나오는 아이들을 좀 선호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학업 역량과 학교 활동 딱 두 가지를 본다는데 이 안에 전공성에 대한 부분이 솔직히 좀 되게 많이 약한 학교가 이화여자, 이화여자 대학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오늘 왜 이렇게 혀가 꼬이냐면요. 지금 목이, 목 상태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 갖고 좀 힘듭니다. 자, 오 개 평가 요소라는 뭐 중앙대나 외대나 경희대 이런 식으로 저희는 뽑지 않아요. 첫 번째, 학업에 대해서 어느 정도로 만들어내고 발전성을 가져가며 학교 활동을 성실하게 하고 이런 부분을 중점적으로 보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봤을 때 이대를 누는 가장 기준선은 공부를 좀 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지원자가 갖춘 학업 역량의 우수성은 학업 성취도와 태도 종합적으로 평가하게 됩니다. 학업 역량은 학생부 곳곳에서 드러납니다. 뭐 수상도 있고, 저희 이제 특강, 저희가 이제 특강을 방송을 이제 오프라인으로 오픈을 했습니다. 저희 홈페이지 개편했어요. 우리 홈페이지를 개편했는데 홈페이지에 들어와 보시면 저희가 학생부 종합 특강을 제가 이제 오픈을 했는데 거기에 와 보시면 뭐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이 학업 역량에 대해서 여러 곳에서 드러나요. 이런 것들을 다 해놨으니까 한 번 정도 수강하셔서 한번 보시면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학업 역량은 학생부 곳곳에서 드러나요. 뭐 수상도 있을 수 있고, 그리고 뭐 진로 동아리, 뭐 성적표 이런 것들 다 전체적으로 보면 다 나와 있겠죠. 그래서 모든 항목을 포괄적으로 살펴보면 지원자가 갖춘 학업 역량이 어떤지, 그리고 내신 성적도 학업 역량을 평가하는 하나의 지표가 될 수 있으며 수상 경력, 동아리, 학업 탐구, 멘토멘티, 멘토멘티 하면 좋겠네요. 이런 학업적인 성취 이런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자기 멘토멘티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어떻게 보면 자기주도 학습 중에 하나의 도구인 거예요. 그래서 그 도구를 내가 얼마큼 잘 이용하고 그걸 통해서 자기주도를, 자기주도 학습을 얼마나 했냐. 그렇기 때문에 이화여대를 집어넣을 때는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것들을 저희가 분석하면서 생각한 게 뭐냐면, 아, 우리 아이가 학업을 하는 데 있어서 자기 주도적 학업의 능력을 어, 뭐 진로 활동이 됐건 자율 활동이 됐건 아니면 동아리 활동이 됐건 그런 거에서 좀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러니까 솔직히 이화여대 같은 경우는 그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좀 전공성이 약한 생기부들이 있습니다. 전공성을 잘 못 구하고 좀 주구자, 주구난방으로 만들어진 생기부를 저희가 이제 자유전공 같은 데서 좀 많이 놓는 편인데, 그런 생기부를 좀 학업이 좀 뛰어나다라면 좀 학업에 대한 우리 아이의 발전성을 좀 더 강하게 집어넣어서 이화여대를 한번 지원해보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요. 제가 생각하는 일반고 기준으로 이화여대는 일 등급 중후반에서 이 등급 완전 개초반 그 아이들이 지원하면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원자의 학교 활동 우수성은 학생이 관심 있는 분야에 어떻게 몰입했고 그거의 활동을 이어졌는지를 살펴보고 평가한답니다. 쉽게 말해서 이거를 전공이라고 읽을 수도 있어요. 관심 분야니까 어 우리 아이가 관심을 갖고 있는 거 그건 전공 분야 아니야. 그런데 학교 우리 아이들이 꼭 관심 분야가 전공과 전공만이 관심 분야의 전부는 아닐 거라고요. 정말 여러 활동을 하는 아이들도 있고 또한 자기가 전공에 대한 관심 분야도 있지만 그거 외에 관심 분야도 있겠죠. 그런 포괄적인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막 전공성을 몰아가, 몰아가요 그런 얘기는 아닌 것 같아요. 이대는. 걷다가 이대는 저희가 입학처 그러니까 입학사정관들이랑 이야기를 해봐도 전공성 부분, 그리고 학부모님들이 이대 상담 갔다 오시면 저한테 그런 얘기를 너무 많이 하세요. 이대는 진짜 전공성을 안 보겠다고 입학사정관들이 말한다는데 그게 진실인가요? 설마 구락 가겠습니까? 대학에서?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 감안해야겠죠. 그래서 학교 활동의 우수성을 평가할 때도 학생부의 특정 항목만, 그러니까 어떠한 특정 항목, 그러니까 전공에 따라서 막 특정하게 막 그거 하는 것만을 중, 중, 중점으로 살펴보지 않으며 모든 항목을 따져보고 종합적으로 평가를 하겠답니다. 무조건 좋은 평가를 하는 경우, 아, 그러니까 무조건 좋은 평가를 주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모든 항목을 따져봤을 때 종합적인 평가를 진행하고 학교 활동 우수성을 살펴볼 때 활동의 내용에 집중합니다. 학교에서 많은 활동을 참가했다고 해서, 자, 학교에서 많은 활동을 참가했다고 해서 그것을 좋은 평가로 주지 않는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학교에 많은 활동을 했는데 그 생기부 안에 우리 아이 이야기가 없대거나 아니면은 우리 아이를 어필을 생기부에서 찾을 수 없대거나 이렇다라면 좋은 평가를 할 수는 없다는 거죠. 우리 아이가 중구난방으로 많은 활동을 했겠지만 그 활동을 했다라면 활동에 대한 동기나 우리 활동에 대한 과정 이런 구체적인 것들이 좀 들어가면 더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는 게 바로 이화여자대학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상 경력의 개수, 참여한 동아리 수, 그리고 삼 년간 읽은 책의 권수는 전혀 중요하지 않으며 이보다 하나의 활동을 하더라도 해당 활동에 학생이 얼마나 열심히 하고 스토리상 그게 얼마나 발전했는지 이런 걸 보겠다고 합니다. 그런데 솔직히 이화여자대학교 같은 경우는 발전성은 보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일 학년 때보다 이 학년, 이 학년 때보다 삼 학년에 그 활동의 연결성이 좀 발전성이 있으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자, 이화여대를 그러면 학업 역량의 우수성과 활동, 학교 활동의 우수성 이 두 가지를 본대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이걸 이제 분석해 볼게요. 간단합니다. 끝난 것 같아요. 이대 같은 경우는 일단 첫 번째 공부를 좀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죠? 공부를 좀 할 줄 알고, 두 번째, 우리 아이가 만일 학업의 성적이 있어서 좀 이 발전되는 모습을 보이면서 학업을 좀 더 높이면 좋겠네요. 그리고 단순 수치가 좀 좋아야 됩니다, 이대는. 그리고 생기부 안에 우리 아이가 자기 나름대로 어떻게 공부를 하고 어떻게 자기 주도적인 모습을 했는지, 이게 어떻게 발전했는지, 이게 일단 학업의 네 가지고요. 두 번째, 활동, 학교 활동의 우수성은 어떤 활동, 그러니까 전공에 관련된 활동을 해도 돼요. 그러니까 학교 활동 안에 전공과 관련된 활동을 해도 되지만 그 외의 활동을 해도 우리 아이가 관심을 갖고 그 활동에 통해서 무엇인가를 배우고 그 배움을 통해서 무엇인가를 또 다시 시작하면서 발전시키는 모습들, 이런 것들이 많, 많은 것보다 생기부 안에 중점적인 활동들이 있으면서 그 안에 우리 아이 이야기가 들어가 있으면 이화여대가 말하는 좋은 생기부라고 평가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지난해부터 정말 많은 질문을 받았대요. 이화여대는 지난해부터 수시 모집 선발 방식을 전공별 선발 방식으로 바꿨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천십육 년에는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과, 사회과학부를 팔십오 명을 한 번에 선발했다라면 이천십칠 년에는 정치외교, 행정, 경제, 전공, 전공별로 다 쪼개서 선발했어요. 상황이 이러, 이러다 보니 학업 역량과 학교 우수성을 평가할 때 전공 적합성 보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하도 많이 물어봤대요. 그래서 <clears throat> 그거에 대해서 이제 뭐라고 말했냐면 전공 적합성은 전혀 고려되지 않습니다 라고 <laughs> 이대가 말을 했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기 위해서 이 부분을 좀 올려드렸는데, 자, 한번 볼게요. 그보다는 성장 가능성을 중요하며 휴먼 기계 바이오 공학과를 지원하려는 학생을 예로 들어 보겠습니다. 이 학생은 전공과는 다소 거리가 있는 지구과학에 강점이 있어요. 그래서 학생부 곳곳에 지구과학과 관련된 활동이 적혀 있고요. 스스로 연구해보고 보고서를 쓰고 동아리를 만들고 그 외의 활동을 이어가서 깊은 탐구심을 보여줬답니다. 이런 경우 우리 학교는 좋아합니다 라고 얘기한 게 바로 이화여자대학교예요. 그러니까 이화여자대학교는 아까 저희가 결론을 내드렸잖아요. 학업 역량을 어떻게 가져가야 되고 학교 활동의 우수성을 전공성보다는 진짜 우리 아이가 잘하고 관심 있는 분야를 더 전문성 있게 발전시킨다라면 이화여자대학교는 되게 좋아한답니다. 그런데 이렇게 얘기하면은 이대는 솔직히 생기부 만드는 게 생각보다 좀 쉽습니다. 그죠? 다른 학교에 비해서 쉬워요. 그 얘기는 성적이 좋아야 돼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만들어지는 생기부를 골라내는 데 있어서 가장 큰 기준을 세우는 건 저는 학업이라고 봐요. 이대는. 그래서 정량화된 어떠한 수치가 일단은 좀 따라줘야 되고요. 두 번째는 그 수치가 생기부 안에 우리 아이 이야기가 좀 들어가 있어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저희가 보여드린 대학교는 홍대와 이대인데 둘 다 신촌바닥에 있는 학교를 소개를 해드렸고요. 아, 제가 오늘 이제 계속 방송을 하면서 버벅버벅 되는 거 좀 양해를 해 주십시오. 제가 오늘 지금 목 상태가 기관지가, 그러니까 성대에 조금 금이 갔답니다. 결절이 좀 와서. <laughs> 네. 말을 그렇게 많이 하진 않는데 하여튼 그런 부분이 있어서 지금 치료를 하고 있으니까 치료하는 동안은 좀 이제 버벅대고 좀 헛나오더라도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 오늘 이대와 홍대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마지막 오 부 방송 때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